아침에 듣는 자기 확언. 나는 어제보다 오늘 더 발전한다. 나는 무슨 일이든 할 수 있다. 오늘 나는 새로운 시작을 맞이한다. 나는 오늘 행복을 선택한다. 나는 나 자신을 사랑한다. 풍요로운 가능성이 내 안에 싹튼다. 나는 내 존재의 가치를 깊이 이해하며 나를 향한 믿음으로 당당히 하루를 시작한다. 나의 꿈은 오늘 또한 한 걸음 더 나아가고 있음을 안다. 나는 목표를 향해 걸음을 멈추지 않을 것이다. 나의 목표는 분명하다. 오늘 나는 그 목표를 향해서 오직 전진만을 선택한다. 나는 내 안에 존재하는 무한한 잠재력을 신뢰한다. 내가 손에 넣고자 하는 성공은 이미 시작되었다. 어제의 난관은 오늘 내게 교훈이 되었고 그 교훈을 바탕으로 나는 더욱 강해지고 있다. 나는 내 감정의 주인이자 생각의 창조자이다. 나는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하루를 이끌 것이다. 나는 자신감과 함께 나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 적극적인 선택을 하며 빛나는 오늘을 만든다. 나는 원만한 대인관계를 가지며 모든 사람은 나를 좋아한다. 나는 동반 성장과 협력 속에서 우리 모두가 함께 번영할 수 있는 기회를 창출한다. 이 아침의 자기 확언은 나의 하루를 강력하게 만든다. 나는 오늘도 매일 자신의 삶을 적극적으로 이끌어 나갈 준비가 되어 있다.